안녕하세요. 임진한 클래스의 임진한입니다. 골프를 사랑하는 셀럽과 함께하는 셀럽 러브 골프. 자, 오늘의 초대 손님은 말이죠. 정말 이분은 트로트계의 나무꾼입니다. 가족 모두가 가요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정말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인데요. 우리 박구윤 씨 모시겠습니다.
여기에 있어도 임진한 선생님 뿐이고 내 사랑은 임진한 클라스 뿐이다.
뿐이고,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잘 계셨습니까?
아유, 아니,
예.
바쁘신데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가 오늘 말이죠. 이제 이 사실 그 한국이 추워서 골프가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필리핀 세부에 있는 퀸스아일랜드 골프 앤 리조트에 와서 여기서 오늘 촬영하게 됐거든요.
아. 야. 예.
여기 아주 뭐 좋죠. 잔디 파랗고 보니까.
아니, 제가 아침에 눈을 딱 떠서 막 창문 열었는데 하늘로 무지개가 쫙 뜨더라고요.
예. 예. 공기가 좋으니까.
야, 자료화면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니, 거기에다가 말이죠.
<laughs>
여기 세부 하면 바닷물이 그렇게 깨끗해요.
예. 물이요?
예. 이렇게 배를 타고 이렇게 보면 밑에 모래가 다 보여요.
예.
정말 깨끗해요. 구윤 씨 오늘 촬영 끝나고 한번 가보세요.
야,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런데 말이죠.
예.
1년, 정확히 1년 정도 됐는데 저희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5일인가 일주일 가까이 레슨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예.
조영구 씨하고.
예. 아, 추워.
근데 어떻게 또 이렇게 또 나오셨어요?
예. <laughs>
<laughs> 예?
아니, 그때 너무 추웠어요.
예.
아우.
아, 저 아주 죽는 줄 알았어요, 아주.
레스캠프 때 막 정말 입을 건 입을 건 다 껴입고 쳤는데 스윙이 되냐고요.
예. 맞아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임프로님께서 제가 팔로만 드는 스윙을 했었잖아요.
예, 예, 예.
몸을 써라 해가지고 이 티박스에서 항상 물통을 딱 올려놓고 뒤로 이렇게 빼면서, 예, 빼면서 몸을 쓰는 그런 스윙을 연습을 했었잖아요.
예. 물통 안 맞게. 예. 어떻게 좀 효과 좀 보셨어요?
많이 봤죠.
어떻게? 아, 자, 그란 말이죠.
예.
오늘 우리가 사실 정확히 1년 전에 뭐 두꺼운 옷 입고 파카 입고 패디 입고 막 쳤잖아요.
네. 네. 네네.
자, 오늘 이렇게 파란 잔디에서 반팔로 이렇게 골프 한번 쳐보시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뭐 한 제가 볼 때 한 두 홀 정도 이렇게 치는 거 한번 보고요.
네.
그 다음에 한 두 홀 정도는 그 다음에 레슨 할 게 있으면 레슨하고, 자, 그 다음에 다섯 홀 정도는 가면서 상품을 걸어놓고 그 상품을 타냐 못 타느냐.
네. 오. 아, 그럼 뭐 앞에 살랑살랑하다 상품 걸린 홀부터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예. <laughs> 아니요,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그건 아니고. <laughs> 상품은 뭐 요넥스 최고급 드라이버, 예, 드리겠습니다.
요넥스. 아우, 이야! 아, 받아야죠.
예, 예.
좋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상품이 많습니다.
예.
홀인원 상품도 뭐 엄청 큰 게 있고요.
예.
예, 하여튼 오늘 기대하시고, 자, 우리 그럼 한번 나가 보시는데요.
알겠습니다. 예. 예.
항상 아시죠? 임진한 클래스하고 나가는 거.
네.
자, 임진한
클래스!
나는 그저께 안양 가가지고 첫 홀 롱홀에서 티샷이 박혀갖고 보기 치고, 그 다음부터 그냥 장난처럼 툭툭툭 쳤는데 버디가 7개, 17홀 끝났는데 7개 나와가지고 내가 마지막에 버디하면 에이지 슈트야. 근데 마지막에 버디를 돌고 나왔어. <laughs> 맞아, 버디가. 자, 첫 홀이 말이죠. 387야드. 여기는 또 야드예요.
예. 아, 야드네요.
대개 보면 미국하고 관련이 있는 나라는 야드로 하고, 영국하고 관련돼 있는 나라들 대개 보면 메타로 하고, 법이 이제 미국 법하고 영국 법하고 좀 달라요, 코스가.
예. 네. 네.
여기는 야드로 하기 때문에 7야드.
387야드면은 10% 정도를 빼야 되죠.
예.
한 350m 정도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 정확하시네.
예, 예.
자, 여기는 말이죠. 그냥 스트레이트로 쭉 뻗은 파4인데요.
예.
앞에 벙커만, 세컨 샷 벙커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야, 이거 one on 하면 어떡하죠?
아, one on하면
예. 문제가 있는 거죠. <laughs> 제가 괜히 헛소리를 했습니다.
one on하면 뿐이고죠. <laughs> 자, 가시죠, 박구윤 씨.
예. 제가 오늘을 위해서 모든 채의 그립을 다 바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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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쳐보세요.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예. 와, 와, 나이스 샷. 몸도 안 풀렸을 텐데 그냥 똑바로 딱 치시네.
Thank you.
몸도 안 풀렸을 텐데 그렇게 잘 친단 말이에요.
Good shot! Good shot! 아, 나이스 샷!
하하, 휘청하네.
야, 이게 사실 우리 인클 구독자 여러분, 사실 임프로님하고 저랑 정확히 딱 1시간 잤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1시간 자고 1시간 주무시고 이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건 역시 어떤 클래스냐? 임진한 클래스다.
<laughs> 아니 뭐, 야, 구윤 진짜 정말 잘 쳤다.
아, 야.
예? 저쪽으로 타시죠.
예, 아, 예.
정확히 그 1년 전에 우리가 레슨 받았잖아요.
예. 예.
한 그 레슨 캠프에서.
네.
어떻게 그 이후로 조금 뭐 좀 안 되는 거는 좀 있었나요? 뭐.
아, 처음에 사실 감을 못 잡았어요, 또.
아, 좀 뭐 안 되죠, 처음에는.
예, 이게 또 다시 치려니까 너무 깊숙이 뒤로 들어가고 백스윙이 이게 어디로 들어가야 될지 막, 아, 이게 언젠간 될 것 같은데, 처음에 제가 사실 그러고 나서 너무 추웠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뭐, 혼돈 많이 오죠. 혼돈 많이 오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스크린 골프 가서 쳐봤는데, 와, 채가 딱딱 부러지면서 잘 맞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야, 이게 임진한 효과구나, 이게 임진한 매직이구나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라고 하셨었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계속 이미지 생각하고 어디로 보내야 되겠다, 어떻게 쳐야 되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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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많이 이제 쭉 참고 하니까 좋아지죠.
어우야, 예. 예, 그래서 좀 릴렉스하게 좀 힘 빼고 치는 연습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예. 아, 뭐, 서울에 굉장히 추운데 말이죠. 이 3시간 한 50분 정도 비행을 하고 왔는데, 아주 이렇게 반팔 입고 아주 그냥 홀가분하게 <laughs> 이렇게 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 9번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42야드에 9번.
142야드 8번.
예.
이 러프는 조금 길게 잡는 게 나을까요?
러프는 좀 짧게 잡아야죠.
아, 짧게 잡아요.
예.
쏘리, 9. 예.
<laughs>
Thank you. <laughs> 짧게 잡아요. 아, 제가 반대로 알았네요.
예, 그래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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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넘어가요, 넘어가죠.
그러니까 맨날 치면 맨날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예요.
짧게 잡아야죠.
아, 짧게 잡아라.
예, 예. 스톱. 오케이, 나이스.
아,
야, 박구윤 실력이 많이 달라졌네.
나는 임진한이다.
예, 아우.
난 임진한이다 하면서 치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안 되면 제가 이렇게 클럽을 탁 던지고 갔을 때 있잖아요.
예.
<laughs> 그런 식으로 항상 힘을 좀 빼면서, 예.
<laughs> 예. 약간 지금 아침이라 첫 홀이라도 약간 어드레스가 더 탁 떨어지면 더 좋겠어요.
네. 네. 어디 갔어요? 좀 힘이 들어가나요?
예, 약간 올라와 있어요.
아, 예.
조금 더. 여기가 그린이 어려워요.
그린이요?
예.
어.
Good shot. Nice! 아!
예.
이야.
아, 좋습니다. 좋아. 이 골프는 역시 반팔이야.
반팔이네.
예.
아, 골프는 반팔이다. 예.
예. 내가 지금
바로 이걸 벗게 되는데 지금, 아, 퀸즈아일랜드 리조트 너무 좋네요. 예, 골프장이, 야, 잔디도 폭신폭신하고, 아, 좋습니다.
좋죠. 잔디가 좋고. 예. 예, 예, 예. 그래, 여기 들어오기만 하면 한 며칠 막 골프 치고 가기는 좋아요.
예. 나가기 싫겠어요.
예, 예. 여기 이제 빌라도 멋있게 지었거든요.
예. Regular.
레귤러?
제가 레슨 캠프 때 10m 펫을 집어넣습니다.
예. 예, 예, 맞아요.
그 뒤로 이 롱 펫이 자신감이 붙어서, 예.
예. 자신감이 생겼어요. 참, 골프가 한번 자신감 생기면요. 빠르네.
잘 구르는데요?
예, 예.
예, 생각보다 잘 굴릅니다.
예. 첫 홀이라 뭐 감흥이 없었어요.
예.
퍼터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좋은 겁니다. <laughs> 골프에 재미 붙여가지고.
<laughs> 쳐보세요. <laughs> 퍼터 좋은 거 샀는데, 비싼 거 샀는데.
<laughs> 스트레이트.
Yes. 오, nice par. 오, nice par. 야, 골프가 많이 늘었는데.
고맙습니다.
야, 그 처음에 그 내가 만났을 때 그때하고 전혀 다르네.
제가 누구 제자입니까?
아, this straight?
아.
예? Straight.
자, 임진한 클래스의 주인장, 우리 임진한 선생님의 버디 펫입니다. 아우!
아,
아우!
아,
야, 이렇게 대한민국 프로님 중에 이렇게 배려심 강한 프로님이 계십니까?
스피드를 못 아니, 그게 아니고 스피드를 첫 홀이라 빠른 구윤식에 되게 빨라서.
예. 제가 저 기죽을까봐 <laughs> 일부러 약간 당겨치셨는데요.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아.
아, 야, 이거 뭐
<laughs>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두 번째 홀 356야드. 자, 여기도 아주 약간 훅 dogleg 그냥 스트레이트형인데요. 호수 상태가 이렇게 쭉 핀 앞으로 벙커가 있으니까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놓는 거죠.
아, 이렇게 돌아 보이네요. 아, 예, 예.
저 감독님 보다 조금 왼쪽 카트 보고 치시면 좋겠다.
왼쪽 카트요.
예. 자, 어우, 첫돌 파하는 거 보고 내가 그 생각이 많았어요.
<laughs> 어떤 생각이요?
구윤 씨가 진짜 골프 많이 늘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점수가 문제가 아니고 플레이하는 이 방법이 그 1년 전에 봤을 때는 굉장히 어색하고 이렇게 그 주눅이 들었었는데 공을 앞에 놓으면 또 자신 있게 그냥 탕탕 치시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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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공만 보면 떨렸는데 이제 공을 보면 사랑해주고 싶고.
네. 재미가 있어요?
예.
자, <laughs> 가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와, 와,
벙커 들어가나? 넘어가라.
넘어갔어, 넘어갔어. 벙커 오버. 아유, 아니 완전히 그 골, 저 박구윤 옛날 1년 전에 박구윤이라는 분이 아닌데 <laughs> 노래 안 하고 골프만 쳤죠.
아, 임진한 클래스 저 섭외 받고 연습 많이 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그 스타일이 좋아요. 공 치는 스타일이.
예.
예.
이야, 멋있다. 공 이렇게 날아가야지.
아, 카트 타고 가시죠.
나이스 샷.
아, 그죠, 그죠. 박구윤 씨는 골프 시작한 지가 뭐 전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시 우리 임크레는 버디님들이 잘 모르니까 몇 년 되셨죠?
네. 예. 예. 아, 골프를 치기는 참 오래전에 쳤는데 이게 가수 활동하는 게 너무 쉽지 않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골프 칠 여유가 없었어요.
네.
시간도 없었고, 뭐 돈도 없었고.
네. 네.
근데 이제 어느 순간 골프를 치는 인구가 늘어나면서 주변에 전부 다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더라고요.
네. 네.
아, 나도 골프를 쳐야 되겠다 하고 마음 먹은 거는 그렇게 얼마 안 돼.
해야 되겠다. 네.
한 3년 됐나요?
아, 그렇죠.
예.
그 우리 프로그램 나오면서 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아버님도 골프 좋아하시죠?
아, 좋아하시죠.
아버님은 골프
뭐 싱글도 하시고, 예, 키는 단신이신데 그래도 뭐 거리도 많이 나셨었는데 이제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아, 잘 치신다. 네. 아, 아버님께서 정말 우리나라 정말로 우리나라 트로트 좋아하시는 국민들 기쁘게 많이 해주시잖아요. 좋은 노래 얼마나 많이 만드셨어요.
네, 네, 그래도 많이 좋아해 주시는 노래 유행가를 많이 만드셔가지고
아, 정말 그 박상철 씨가 부르는 무조건 황진이, 아, 야,
무조건 황진이 황진이 자오가 쿵짝 쿵짝 쿵짜작 쿵짝 있을 때 차례 후회하지 말고.
네 박자. 이야, 엄청 많으시네.
네, 돌리도.
자, 아버님의 진짜 히트곡 엄청 많으시네.
네, 히트곡 제조기라고들 많이 이렇게 호칭을 써주시는데요.
맞아요. 구윤 씨한테는 좋은 노래 하나.
제 노래도 이제 뿐이고 나무꾼.
그렇죠, 뿐이고. 다 아버님이 해주신 거예요.
네. <laughs>
Nice. Nice.
Thank you. 아, 예.
프로. 프로. 아니, 이제는 가수 <laughs> 박구윤 씨가 아니고요. 무슨 약간 준프로 박구윤 씨인데.
잠을 못 자서 잘 맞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거의 잠이 안 오잖아요, 이제.
그 골프가 참 진짜 이상한 게요.
아, 예.
이게 인생하고 똑같아.
예.
인생도 살다 보면 아, 진짜 뭐 일이 정말로 안 된다 했는데 우연하게 싹 그냥 풀리는 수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근데 잘 될 것 같다 하는데 계속 꼬이고 꼬이고 하는 게 있잖아요.
예.
골프도 우리 사실 뭐 1시간씩밖에 못 잤잖아요.
네.
그런데도 아, 뭐 골프 오늘 안 될 거다 했는데 쳐보면 또 괜찮아요.
희한하네요, 오늘.
그 골프가 인생하고 같아서 그래요.
예. 저의 역경을 이겨내주는 이런 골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세부하고 터가 맞네요.
<laughs> 자, 세부에 집을 짓고 <laughs> 세부에 집을 짓고 사는 걸로. 114야드.
114야드.
자, 어프로치 웨지입니다. A 웨지.
Good shot. 오, 야, pin high. Good, good. Nice.
조금 컸다, 조금 컸어. 나도 세부에서 살까? <laughs> 핀 따가네.
아, 쳤다, 쳤다 하면 붙네요, 그냥.
<laughs> 조금 컸어요.
아, 진짜. <laughs> 야, 그래도 제가 레스트 캠프에서 열심히 했잖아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이 골프를 좋아하시는 골프 매니아 분들께서 골프장에서 저를 보잖아요.
아. 네. 네.
엄청 반겨주십니다.
아, nice on.
예. 아,
아니, 조영구 씨가 내한테 연락 와갖고, 아, 자기는 좀, 또 폼이 옛날처럼 돌아간다고, 내한테. <laughs> 예.
습관이 무서운 겁니다. 예.
아, 오, 빠르네. 예? 정신을 못 차리네. 자, 구윤 씨 치세요. 아, 조금 약했다. 아, 조금 약했다. 조금 약했어. 스트레이트, 슬라이스. 응? 스트레이트.
나이스 파.
오, 그린이 빠른데.
아까보다 빠른데요, 이제?
예, 아까보다 빠른데요?
예.
아, 그린 빠르네. 오늘 저 박구윤 씨하고 저하고 온다고 해. 그래서 그냥 쫙 눌러놨는데. 응?
아, 좋네요.
예.
이 아침에 치는 골프가 참 하루를 시작하는 그런 마음이고 좀 겸손해집니다.
예. 예. 아,
아침 골프는 왠지 모르게.
항상 골프는 항상 겸손하게 가야 돼.
예. 네.
예. 지금 두 돌 돌아보니까 그 골프가 엄청 좋아졌어요, 구윤 씨.
아, 많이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자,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두 홀 치고 레슨을 한 두 홀 하고 한 다섯 홀을 게임을 하려 했는데, 예, 바뀌었어요.
네.
내가 보니까 너무 골프가 좋아져서 지금부터 7홀이 남았는데, 자, 7홀에 파플레이 몇 개 오버 칠 자신이 있으세요? 박구윤 씨.
아, 이렇게 질문을 받아보니까
아니, 내가 이래 보니까 퍼터가 아무래도 적응이 안 되니까 지금부터 파플레이 4개 오버를 드리면 어떨까요?
퍼터 때문에. 아, 좋습니다.
그 정도는 할 수 있으시죠?
예, 4개 오버.
예.
예.
4개 오버를 치면 목표를 달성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넥스 드라이버를
아,
드리는 걸로 해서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한 포인트씩 이렇게 레슨하는 걸로 하죠.
네, 네. 야, 근데 참 인간의 심리가 뭐가 걸리면 이게 또 힘이 들어간다고.
흘러가면서. 예. 그때부터 힘들어서 이제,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깜짝 놀랄 게 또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래서 곧 나중에 내가 지금, 예, 예, 지금 제가 이야기를 하면 구윤 씨가 별로 안 놀랄 것 같아.
예. 프로님을 주시는 건 아니죠?
기절할지 몰라요. 또 이렇게, 아, 내가 이거 쓰러질지 몰라. 그래서.
축 우리 집 방문 해가지고 임프로님이 저희 집에 오시는 그 가장 큰 선물인데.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갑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4오버는 달성입니다.
예. 열심히 한번 집중해서 쳐보겠습니다.
예, 예. 자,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벌칙, 그러면 상이 있으면 벌이 있어야 되겠네.
야, 우리 감독님.
벌은 노래를 한 곡 하죠.
아이, 뭐, 노래야 뭐 홀마다 한 번씩 할 수 있죠.
예, 노래를 왜 그러나, 그쵸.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우리 저 박구윤 씨 노래 엄청 좋아하잖아요.
네.
뭐,
근데 이제 제가 몸을 좀 풀게, 왜냐면 선물이 많이 달려 있으니까 우리 임프로님이 좋아하시는 우리 현철 선배님을 잠깐 모셔서 입 좀 풀고, 예, 몸 좀 풀어야 되겠습니다.
예, 예. 그렇지. 자, 그 현철 선생님하고 똑같으세요.
예, 예, 예.
정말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리 임진한 클래스에서는 처음 선보입니다.
예, 예. 자, 현철 선생님, 저 나와주세요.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현철입니다.
예.
오늘 막 이래 필리핀 세부까지 와가 내가 좋아하는 우리 임프로님하고 우리 구유이하고 이래 막 플레이를 하는데 우리 구유이가 막 많이 늘었다 하니까 막 큰아빠로서 억수로 좋다.
예.
<laughs> 억수로 좋다. 노래 한 곡 할 텐데 우리 임프로님 뭐 좋아하는 노래 있습니까?
예. 아유, 현철 씨 봉숭아 연정이죠.
썬대면 하면 박수 주이소.
예.
썬대면 턱, 썬대면 턱, 억하고 터질 것만 같은 거대. 임진한 골라서라 보르리 억수로 좋다.
아.
고연히 잘 치래.
<laughs> 야, 참. 제가 이래 보면 말이죠.
예.
남진 선생님도 그렇고, 나훈아 선생님도 그렇고, 여러 가수들, 탑 가수들을 보면 정말로 그 남의 노래를, 목소리를 그 성대모사해서 부르는데 정말 재주가 있으시거든요.
예. 예. 예.
아, 우리 구윤 씨도 정말. 아, 누가 보면 이 화면 없고 딱 카텐 쳐놓고 부르면, 아이고, 현철 선생님이 오셨구나. <laughs> 박구윤이가 왔냐, 뭐 그러겠습니까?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참 즐겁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웃자고 재롱을 부려봤습니다.
예.
예.
아, 너무 좋았습니다. 자, 이제 169 파3 지금부터 대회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가겠습니다. 자,
자, 여기는 말이죠. 세 번째 홀인데 169야드로 되어 있는데 핀이 좀 뒤라, 핀까지 재보니까 170야드예요.
예. 170년.
예.
조금 빨랐다. 조금 빨랐다. 조금 빨랐어.
리듬이 안 맞았다.
네.
예.
조금 빨랐어요. Fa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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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de. 아유, 갑시다.
예. 제가 우리 임프로님 레슨 하시는 프로그램 많이 보잖아요.
예. 예.
이 벙커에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골프 갔을 때 벙커에서 제가 항상 60도를 잡았어요.
예.
그린 주변 벙커에서 아무래도 안 나가요.
예. 예.
근데 9번으로 한번 쳐봐라 하셨었죠.
예. 아, 긴 거. 예.
9번으로 제가 살짝 툭 하니까 그냥 대니까 나가더라고요.
그냥, 나가죠. 예, 이 먼 거는 그런 피칭 9번 연습.
야, 그래서 그걸 제가 연습을 좀 해서 그 맛을 좀 봤는데 오늘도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 요거 벙커 중에 가장 어려운 거예요.
네.
스톱. 예.
아,
Not bad. 예.
너무 얇게 맞았나 봐요.
예, 너무 얇게 맞았습니다. 아, 부드럽게 치긴 쳤는데.
네. Nice. Left.
아, 덜 부르네.
Straight. Left. 오케이.
좋은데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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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야, nice 보기.
<laughs>
이건 concede예요. 이야,
감사합니다.
이게 달라졌다는 거야.
<laughs>
예?
파.
좋은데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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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Nice. Nice 파.
어이구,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이고. 그 골프가 우리 저 박구윤 씨가 골프가 늘은 게요. 지금 여기서 표가 납니다. 티샷 미스, 그 다음에 벙커 미스, 그 다음에 어프로치 딱 해서 탁 이렇게 붙여서 보기로 리커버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골프가 늘은 거예요.
네.
예.
제가 이제 러닝 어프로치 띄우는 것보단 굴리는 게 유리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 그래서 무조건이에요. 그러니까 프로들이, 세계 탑 프로들이 어프로치를 어떤 게 유리하냐.
네. 네.
굴릴 수 있으면 무조건 굴려라.
아.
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세우는 거다. 굴리는 게 훨씬 유리해요.
네.
항상 이래 봐서 공이 떨어지는 그 랜딩 지점 있잖아요.
예, 예.
랜딩 지점이 내리막이냐 오르막에 따라서 굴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 무조건 굴리는 게 좋아요.
예. 지금 이제 내리막이었는데 제가 랜딩 지점에 딱 거기다 떨어뜨려야지 했는데 떨어뜨리고 싹 내리막으로 딱 섰습니다.
예, 예, 예. 자, 딱 떨어져서 싹 슬라이스로 싹 약간 나면서. 와, 잘해요, 잘해, 진짜. 예.